안녕하세요. 바퀴톡톡입니다. 이번엔 지게차 운전 기능사 실기시험 대충 어떻게 치는지 살펴보기로 해요. 호각 소리가 나면 일 분 이내에 출발하면 돼요. 출발선을 넘으면 작업 구간이에요. 팔레트를 들고 후진해서 주행 구간 진입을 준비해요. 채점표는 공개하지 않아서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이 범위를 벗어나진 않아요. 전진주행 구간이에요. 뒷바퀴가 라인을 터치하지 않게 공식대로 주행해요. 특히 주행 중 레버를 조작하면 감독관의 호각 소리를 감상할 수 있어요. 레버 조작은 작업 구간에서만 가능해요. 하차 작업 구간이에요. 팔레트 내리고 후진해서 후진선 포크터치 후 다시 팔레트를 상차해요. 후진 주행 구간이에요. 항상 그렇듯이 이놈의 뒷바퀴가 문제예요. 하지만 공식대로만 하면 전혀 문제 없어요. 특히 핸들 손바뀜 동작을 잘 연습해야 해요. 바퀴톡톡 검색하시면 세부 공식에 잘 나와 있어요. 이 곡선 구간을 통과 시 오른쪽 뒷바퀴와 라인 간격을 두 뼘쯤 벌리고 주행하세요. 많이들 탈선하는 구간이에요. 최초 작업 구간에 재진입해요. 드럼통 위에 팔레트를 상차하고 침착하게 후진해서 포크 내리고 후진으로 출발선을 통과해요. 여기까지 호각 소리를 못 들었다면 합격률 구십팔 퍼센트이에요. 공식대로만 하면 굴절 구간에서 서행을 해도 삼 분 이채 안 걸리네요. 상세 영상은 바퀴톡톡의 공식 세 개만 알면 끝. 영상을 참고하시고 꼭 합격하세요. 지금까지 바퀴톡톡이었습니다.